이쪽 저쪽을 다 쳐봐야 돼요. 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또 안전보건공단에서 저한테 또 선물을 주신다고 해서 제가 또 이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어떤 선물을 주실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한번 선물 열어볼까요? 자, 아하! 안전화네요, 안전화. 그러면 이 안전화에 대해서 또 안 살펴볼 수가 없잖아요. 그럼 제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화는 물체의 낙하나 외부 충격, 찔림 등과 같은 위험으로부터 착용자의 발과 발등을 보호해줘요. 또 감전이나 정전기를 방지해준 그런 역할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정말 굉장히 중요한 개인 보호구입니다. 이 안전화는 우선 발등을 보호해주는 가벽, 발가락을 보호해주는 선심, 발바닥을 보호해주는 내다판, 이 세 가지 부품들이 안전화 내부에 삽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안전화 단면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가벽입니다. 가벽은 안전화의 밑창을 제외한 윗부분인데요. 이 가벽이 발과 발목을 딱 받쳐줘서 착용자의 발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다음 두 번째는 이 선심입니다. 발의 앞부분에 이렇게 삽입이 돼 있죠. 여기 보이시죠? 이 선심은 발의 앞부분에 가해지는 충격이나 압박으로부터 발가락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내다판입니다. 이 부분이죠. 굉장히 단단해요. 이 내다판은 안전화의 창에 들어가 있는 부품인데 발바닥으로 관통될 수 있는 위험으로부터 착용자의 발바닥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가벽, 선심, 내다판 주요 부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안전화는 고무재 안전화, 가죽재 안전화, 감전 방지용 안전화, 화학물질 방지용 안전화 등등 만들어진 소재나 기능별로 다양한 종류의 안전화가 있다고 하니 착용자에게 적합한 안전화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오, 이게 근데 이뻐요. 이쁘게 생겼어 진짜. 오, 사이즈가 딱 맞아요. 딱 맞는 걸 신어야 돼요. 그리고 절대 꺾어 신으면 안 됩니다. 꺾어 신으면 안 되고 끈을 꽉 꽉 묶어줍니다. 이렇게 안전화를 신었습니다. 어때요? 뭔가 잘 어울리죠? 오늘 옷이랑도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키도 약간 조금 커진 것 같고. 멋으로 신는 건 아니에요. 안전을 위해서 신는 안전화. 이 안전화가 얼마나 튼튼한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심의 내구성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선심 말씀드렸죠? 이 앞부분, 발의 앞부분 한번 쳐볼게요. <laughs> 아니, 이게 느낌이 제가 망치로 이렇게 치면은 튕겨져 나가는 느낌이에요. 오히려 원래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튕겨져 나오죠. 이렇게 망치가 이쪽 저쪽 다 해도 다 보통 일반 신발들 이렇게 쳤으면은 많이 변형이 됐을 거예요. 아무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그러면 이거를 실제로 착용했을 때의 안전성을 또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제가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예민한, 아주 예민한 날달걀이죠. 조금만 충격 가해줘도 바로 깨지는 달걀이에요. 이거를 신발 안에 넣고 한번 선심에 충격을 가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넣습니다. 안쪽으로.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그래도 굉장히 이쪽 저쪽을 다 쳐봐야 돼요. 이게 깨지나 안 깨지나 궁금하니까. 보통은 사실 한 번만 쳐도 깨지는 게 달걀이에요. 과연 어떻게 됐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laughs> 오! 하나도 안 깨졌어요. <laughs> 오! 뭐 어떤 그 스크래치도 안 났어요. 스크래치도. <laughs> 와, 대박이다. 와, 진짜 단단한가 보다 이게. 망치로 지금 몇 대를 때렸는데도 멀쩡하고 날달걀까지 안 깨지는 거면은 선심의 위력이 굉장한 것 같아요. 간혹 그런 분들이 있어요. 삶은 계란으로 그냥 넣어서 한 거 아니냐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제가 한번 깨보겠습니다. 날계란이죠? 날계란이에요. 날계란. 누가 봐도 이 정도 나오면 날계란. 근데 날계란을 넣는데 전혀 깨지지 않는, 와, 굉장한 것 같아요. 건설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 못을 밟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못과 망치로 내다판의 성능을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뚫리면 어떡하지? 어? 안 들어가는데? 원래 조금이라도 꽂히고 막 그래야 되는데 꽂히질 않는데?
제가 한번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으로 한번 올려보. 어? 아예 아무 느낌이 안 나요. 일반 그냥 바닥 걷는 그냥 그런 느낌? 원래 보통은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제 박히잖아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신기한데? <laughs> 아니 뭐 못을 밟고 있는 건지 뭔지를 무게를 이렇게 실었는데도 <gasps> 아예 안 박혀요. 아예. 밑에 좀 뭐 흔적이 있을라나? 아니 못을 밟았는데 아예 아무런 그 흔적도 없어요. 흔적이 그냥 멀끔한 그 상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내다판. 와, 내다판의 위력이 이야, 대박인데? 이렇게 안전화 성능 실험을 마쳤습니다. 와, 제가 좀 이 안전화를 의심했던 게 조금 부끄러워지네요. 완전 강추드립니다. 지금까지 안전화의 구조와 착용 방법, 성능까지 실험해 봤는데요. 와, 안전화는 예쁘기도 하고 안전하기까지 하니까 정말 퍼펙트한 개인 보호구인 것이 확실합니다. 개인 보호구는 자신의 안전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중요한 도구입니다. 사업주는 개인 보호구를 지급해야 하고 노동자는 이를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안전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안전.
안전은 권리입니다.